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네, 여러분들과 함께 발람의 꾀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자, 먼저 민수기 삼십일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 십육 절. 자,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보라, 이들이 발람의 꾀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브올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나게 했다. 자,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팔 절에 있는 말씀을 또 한 번 더 보고 돌아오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팔 절입니다. 모세가 시작. 모세가 여호와와 함께 사십 일, 사십 야를 거기 있으면서 떡도 먹지 아니하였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였으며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을 그 판에 기록하였더라. 자, 오늘 여기 민수기 있는 말씀과 여기 출애굽기 있는 말씀을 제가 두 구절을 봤어요. 여기 노란색 글씨를 좀 표현해놨는데 발람의 꾀라고 하는 꾀, 이것의 히브리어 단어하고 그 다음 출애굽기에 여호와께서는 언약의 말씀 그랬는데 이 두 개의 히브리어 단어가 똑같다는 사실입니다. 말씀과 꾀라고 하는 이 두 개의 한글에 번역된 두 단어가 히브리어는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히브리어로는 다발 그렇게 표현하는데 이 다발을 어떨 때는 말이라고 표현하고 어떨 때는 말씀이라고 표현하고 어떨 때는 민수기 삼십일 장의 십육 절처럼 꾀라고 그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히브리어의 이 한 단어 다발이라고 하는 이 단어가 여러 가지로 쓰인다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쓰여져야 하는 그 단어가 이 발람의 꾀라고 하는 이 단어로 쑥 들어가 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어쩌면은 이 말씀, 이 거룩한 이 단어로 쓰여져야 하는 이 단어가 그냥 이상한 단어로 빠지는 것입니다. 이 단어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 이 발람의 꾀, 이것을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유혹하여 타락시키게 하는 그러한 놀라운 일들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은 우리가 이 성전에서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수 있긴 하지만 어쩌면 여기에서 이 발람의 꾀가 들어와 가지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유혹 가운데 빠뜨릴 수 있다고 하는 그 말이 여기 있는 말씀의 의미하고 동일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즐겨보시는 유튜브나 티비나 다른 뭐 어떤 뭐 서적이나 그러한 것을 통해서 볼 때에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어진다고 하긴 하지만 그것이 뭐가 될 수 있어요? 발람의 꾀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떠한 매체를 통해서 접하더라도 여러분들이요, 정신을 바짝 차리고 들어가지 아니하면 다 발람의 꾀에 빠질 수밖에 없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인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셨죠? 이 발람, 오늘 이 발람이라고 하는 사람을 아, 조금 간단하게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 이 발람의 이 어그러진 발람의 길, 베드로후서는 그렇게 설명하고 있지만은 발람의 꾀 사람들이 미혹이 되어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난 것입니다. 발람은 화이분에 의하면 하나님의 선지자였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분명하게. 그런데 어떻게 그 하나님의 선지자를 통하여 그 꾀에 빠져가지고 에? 타락하게 되는가, 그런 거죠. 여기에 있는 이 사람도 능히 발람의 꾀로 백성들을 유혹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그래서 늘 하나님의 말씀이 올 때에는 이것이 그러한가 하여 날마다 상고했다, 성경을 연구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이 목사의 말을 듣고 집에 가서도 그러한가 하여 집에 가서 다시 한번 늘 살피셔야 돼요. 예, 그래서 무조건 받아들이면 안 돼요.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건 좋은 일이긴 하지만, 아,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으로 이것이 그러한가 날마다 살피는 그러한 마음으로 사셔야 되는 것입니다. 제가 뭐 어쨌든 그럴 일은 없지만, 그러나 저를 뿐만 아니라 이제 하도 유튜브가 이제 문제가 돼서 그러는 거예요. 우리에게 걸러지지 않은 매체들을 통하여 우리가 그냥 생각 없이 듣다 보면 여러분들이 거기에 빠지는 것입니다. 요즘에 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이 전쟁 때문에 참 놀라운 것은 이 탱크를 가짜로 만들어가지고 배치를 한다. 뉴스 보셨어요? 탱크를 포진하는 게 아니라 실물의 탱크를 풍선, 네? 그걸로 조작해가지고, 그것도 뭐 비싸더만요. 이 레이더 하면은 거기에도 감지가 되고 똑같아요. 그래가지고 그 일억도 안 되는 거를 갖다가 배치해 놓으면 저기에서 수십억짜리 미사일을 쏴가지고 그거를 탱크를 요격하니까 쏜 사람이 손해인 거죠. 야, 참 이쟁터에도 막 가짜가 난무하는 거예요. 탱크도 가짜가 난무하는 거예요. 예? 진짜 탱크만 있는 게 아니고 가짜 탱크도 만들어가지고 참 포진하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전원일기에 나왔던 박은수, 이제 에이아이가 이 사람을 가짜로 어? 만들어내와가지고 다른 사람들한테 보여줘가지고 막 대화하게 하고 그런, 그런 시대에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눈에 보이는 것이 다 진짜가 아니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제 머지않아 여기에 선 이, 이 사람도 어쩌면 가짜가 서가지고 설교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정신 바짝 차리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쏟고 살 수밖에 없는 세상에 살고 있어요. 정신 차리지 아니하면. 그래서 발람의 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요즘 티비에 제이엠에스 계속 떠들지요. 저 나이 많은 사람이 어떻게 그 젊은 사람들 그 다 데리고 꼬셔가지고 어떻게 유혹을 해서 그렇게 성관계를 맺는지 참 기술도 좋아, 그죠? 저렇게 하는 남자 기술도 좋지만 거기 넘어가는 여대생이나 젊은 여자들은 도대체 어떻게 해야 그렇게 꼬셔서 넘어가겠습니까? 보통 기술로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뭔가가 꼬임에 빠지면은 그렇게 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 아까 말한 히브리어 다발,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긴 하지만 그것이 누군가가 잘못 쓰여져서 할 때는 그것이 발람의 꾀, 꾀가 된다는 것입니다. 즉 이러한 사람들은 자기가 하나님의 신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다 누구의 꾀? 발람의 꾀와 같은 것입니다. 다 자기가 하나님의 신이라고 하지만 발람의 꾀에 빠져가지고 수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어려운 가운데 빠지는 것입니다. 잘 아는 이 발람은 누구인가? 이 발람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브돌성 아몬 강변에 사는 브올의 아들 선지자다다, 선지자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브돌성 아몬 강변은 얼마나 거리가 먼가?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근방에 진을 쳤을 때에 모압의 왕 발락이 여기 발람을 데리러 보냈을 때의 거리는 거의 한 육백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이 사람이 거주했다. 상당히 먼 곳에 있던 사람이 그 사람을 데리러 이제 간 것이죠. 그 말씀이 이제 민수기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길을 떠나 모압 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단 건너편 곧 여리고 맞은편이더라. 십볼의 아들 발락이 이스라엘 아모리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보았으므로 모압이 심히 두려워하였으니 이스라엘 백성이 많음으로 말미암아 모압이 이스라엘 자손 때문에 번민하더라. 하나님은 일찌감치 이 모압 백성들과 싸우지 말도록 하나님은 명하셨어요. 모압에게 싸우지 말고 그들을 치지도 말고 하지 마라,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압 근처에 온다 그래도 굳이 모압 백성들은 두려워할 이유가 뭐 없는 거예요. 왜? 하나님은 그 일을 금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모압과 전쟁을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모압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때문에 두려운 거예요. 왜? 저들이 이제 홍해를 건너면서부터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일어났는지를 다 소문을 들어서 너무 잘 알고 있는데, 또 얼마 전에 또 다른 백성들을 쳐가지고 그 백성들을 다 진멸했는데 그 백성이 우리 근처에 오니까 우리는 이제 다 죽을 것이다 그렇게 판단하니까 모압의 왕 발락이 큰일 났다. 그래서 주변의 다른 부족들과 합하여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할 것인가 문제 해결을 그들이 찾아가는 일에 나섰던 것입니다. 그 문제 해결을 하기 위하여 첫 번째 그들이 감행한 것이 뭐냐면, 발락이 이웃 나라에 사는 어떤 유명한 한 사람이 있다고 하는 것을 그가 들은 거예요. 그게 누군가? 자, 여기 기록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모압인들은 바로가 했던 것처럼 마술의 능력을 빌어 하나님의 사업을 저지하기로 결심했다. 마술의 힘을 빌어서. 그러니까 이 마술이라고 하는, 여기서 마술은 아, 누구를 칭해서 하냐면은 발람을 칭해서 하는 말이에요. 발람이 무슨 말을 하든지 간에 발람이 하는 말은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하는 그 신통한 능력, 이 영역이 있다고 하는 사실을 이 모압의 왕 발락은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모압 백성들과 나와서 싸우기에는 힘이 붙이고 하니까 말에 능력이 있는 발람을 빌려서 결정을 한 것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사는 시대에 아마 아주 동일하게 일어날 분명한 사건의 예증인 거예요. 여러분과 저를 하나님의 믿는 이 백성에서 나락으로 떨어뜨리기 위하여 사탄이 쓸 수 있는 가장 유력한 술수가 마술의 능력을 빌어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저지하고 하나님의 백성의 사업을 저지하게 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분명히 그러한 일들이 우리의 일 가운데 일어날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더 깨어있지 아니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 발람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스라엘 백성 사람이 아닌 것은 분명해요. 여기 보면 메소포타미아 사람 발람이 그랬어요. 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의 사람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선지자가 있었느냐라고 하는 질문인 거죠. 여기에 봐서는 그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유대인이 아닌 이스라엘 백성의 선민이 아닌 사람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선지자는 있을 수 있다고 하는 예증을 여기서 보여주는 거예요. 바로 이 메소포타미아 사람 발람이 초자연적인 능력을 갖고 있다고 하는 소문을 이 모압 땅에까지 들려가지고 이 모압의 왕 발락이 발람을 초청하도록 사자들을 보냈다고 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사신들이 그 육백 킬로미터가 넘는 긴 거리를 재물들, 예물들 챙겨가지고 메소포타미아로 갔죠. 그래서 그들에게 이 발람에게 기별을 전합니다. 그 기별의 말씀이 여기 이렇게 기록합니다. 보라, 한 민족이 애굽에서 나왔는데 그들이 지면에 덮여서 우리 맞은편에 거하였고 우리보다 강하니 청컨대 와서 나를 위하여 이 백성을 저주하라. 내가 혹 쳐서 이기어 이 땅에서 몰아내리라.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은 줄을 내가 앎이니라. 발람의 능력이 정말 신통합니까? 사람이 뭔가 말만 하면 그대로 다 이루어지니까요. 그래서 이 발락 왕은 이 발람에게 사신을 보내서 우리를 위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고 요청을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하나님의 선지자였다고 하면 그 말을 듣고 단번에 거절해야겠죠. 그런데 문제가 생기잖아요. 발람이라고 하는 사람은 애시당초에 선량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선지자였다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 여기 파란색 줄쳐놓은 거에 보면, 그러나 그는 배도하고 탐욕에 빠져 있으면서도 여전히 지극히 높으신 분의 종이라고 공언하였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의 종은 맞기는 맞잖아요. 하나님의 종은 맞기는 맞는데 이 사람의 마음은 지금 탐욕에 빠져 있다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이면서도 지금 탐욕에 빠져 있는 이 발람의 실체를 우리가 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에 발람이 가지고 있는 이 탐욕의 정신을 그가 가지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사탄은 어떻게 할까요? 그 발람을 결코 그냥 가만히 두지 않는 거죠. 그런 정신이 아예 없었다고 하면 사탄이 그를 이용할 수도 없었던 거예요. 그죠? 못 들어가는 거죠. 그런데 그 마음속에 뭐가 있었기 때문에 이 물질에 대한 탐욕의 정신이 있었기 때문에 사탄의 올무에 그가 훅 빠져들어가 버리는 것입니다. 사탄이 우리 가운데 들어오는 것을 우리가 막을 수 있습니까? 있죠. 있어요. 문제는 뭐냐면 늘 사탄이 우리에게 들어오는 것을 yes라고 허용을 해서 문제예요. 늘 우리가 허용을 해요. 그 허용은 언제 생긴다고요? 이 탐욕이 우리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을 때 사탄을 우리가 받아들여요. 이 정신만 없으면 사탄이 우리 가운데 들어올 리가 없는 거예요. 사탄이 들어갔던 그 근본된 원인은 탐욕. 보암직도 하고 또 먹음직도 하고 그 다음에 탐스럽기도 하고 이 그 모든 것이 거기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 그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애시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가 마음의 빗장을 잘 관리해야 합니까? 잘 관리해야 돼요. 근데 그게 열려버리면 아주 순식간에 사탄이 들어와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 선지자인 이 발람도 분명하게 선량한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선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탐욕의 마음을 가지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사탄의 꾀임에 들어가가지고 결국은 영원한 영생도 얻지도 못하고 그냥 죽게 되잖아요. 그 밑에 보면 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을 잘 알고 있었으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잘 알고 있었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자들이 그에게 온 용건을 말했을 때 그는 발락의 보상을 거절하고 사신들을 돌려보내는 것이 자기의 의무임을 잘 알고 있었다. 그러니까 이론적으로는, 지식으로는 잘 알고 있는 거예요. 모르는 게 아니에요. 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론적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해야 될 것 이론적으로 잘 알아요, 몰라요? 우리 모두가 너무너무 잘 알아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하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잘 알면서도 우리가 그렇게 하지 못하는 이유들이 너무 많잖아요. 우리가 몰라서 못합니까? 절대 아니죠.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에요. 발람도 동일해요. 그가 몰라서 그렇게 안 한 게 아닌 것입니다. 발람은 왜 그랬는가? 우리 같이 읽어봅시다. 그러나 시작. 그러나 발람은 위험하게도 감히 유혹과 장난하려고 하였으며 여호와의 권고를 듣기까지는 아무런 결정적인 대답도 할 수 없다고 말하면서 사자들에게 그 밤을 자기와 함께 유하도록 간청하였다. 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은 결코 아니야. 하나님이 그들을 지켜주셨고 보호하셨고 앞으로도 하나님이 선한 길로 인도하시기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데 발락이 가지고 온 이 금붙이들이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 금을 몇 돈 가져왔을까요? 에?
문제가 여기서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발람이 지금 뭐 하는 거예요? 그 밤을 자기와 함께 유하도록 간청한 거예요. 야, 좀 있어봐. No! 하고 끝, 끝내면 되는데, 야, 좀 있어봐. 내가 하나님 앞에 한번 물어볼게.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 일이에요. 안 되는 일을 지금 발람이 지금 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발람은 자기의 저주가 이스라엘을 해할 수 없으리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편에 계시며 그들이 하나님께 충성하는 한 이 지상이나 지옥이 어떠한 반대 세력도 이스라엘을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알고 있는데 왜 그러냐 말이에요. 그러나 발람의 교만심은 그대가 복을 비는 자는 복을 받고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을 것이라는 사신들의 말에 우쭐했다. 아, 네가 말하면 다 된대 하니까, 아, 그렇게 내가 능력 많은 사람이구나. 아, 그런 사람이 내가 한마디 하면 이스라엘도 갈 수가 있구나. 자, 그 다음에 매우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네, 이 발람도, 모든 것을 알고 있는 이 발람도 뇌물과 장래의 부귀 영달. 이제 모압에 가면은 뭘 줄까요? 에? 무슨 장관, 뭐 재무부 장관, 뭔 장관 뭐 줘가지고 대골집 주고 아마 그런 걸 꿈꾸니까 진짜 생활하면서 이 산에서 그냥 단칸방에서 그냥 풀 뜯어 먹고 살다가 라고 하니까 막 눈이 뒤집어지는 거예요. 그는 그들의 내놓은 보물들을 탐욕스럽게 받아들이고는 한편으로 하나님의 뜻을 엄격히 순종할 것을 공언하면서도 발락의 소원을 채워주고자 하였다. 밤에 하나님의 천사가 발람에게 내려와 너는 그들과 함께 가지도 말고 그 백성을 저주하지도 말라. 그들은 복을 받은 자니라 하는 기별을 전하였다. 네가 아무리 그래봐야 안 돼. 그들은 복받을 자들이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가 얼마나 감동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잘난 게 있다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 명하신 말씀이 그들은 뭐한 자들이다? 복을 받을 자니라. 감동이 오지 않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난 게 있어요, 없어요? 맨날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불만하고 뭐 없다고 그러고 그러는데 하나님은 그들을 복받을 자리라고 그렇게 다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여기 앉아 계신 분들에게 우리 하나님께서 뭐라 하냐면 여기 그들은 복을 받을 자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과 동일한 거예요. 아멘. 용기를 가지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러니 우리가 세상에 눈을 돌리거나 세상을 바라보지 마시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는 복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을 자임을 하나님이 오늘 여기에 명하시고 계심을 꼭 믿고, 복은 누구에게로 받는다? 하나님께 받는다. 그렇게 생각하시고 우리가 사십시다. 세상이 주는 복은 영원하지가 않아요. 잠깐 있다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는 복은 영원한 복인 것입니다. 거기에는 영생이 포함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 복을 우리가 모두가 누리십시다.
자, 아침에 발람은 마지못해 사자들을 돌려보냈으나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바를 그들에게 말하지 않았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그들은 복받을 자들이다. 예, 그 말을 하질 않은 거예요. 그들에게는 더 이상 저주할 수가 없다. 그 말을 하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사신들은 그걸 미처 깨닫지를 못하고 가버린 것입니다. 많은 이득과 명예에 대한 환상이 돌연히 소실되었기 때문에 발람은 이제는 화까지 난 거예요. 이거 받을 수 있었는데 막 화까지가 난 거예요. 그러니 지금 발람은 이 탐욕에 대한 완전히 빼앗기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말라 막고 있는 거예요. 내 마음 막 잘 이래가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이제 발람은 지금 화까지 나는 것입니다. 발람은 불의의 삯을 사랑하였다. 하나님께서 우상 숭배라고 선언하신 탐욕의 죄는 발람을 기회주의자로 만들었다. 자, 이 한 가지 시작. 뭐를 통하여? 뭔 죄? 탐욕, 탐심. 그 탐욕의 마음 그 하나를 가지고 이 발람을 사탄은 완전히 지배한 거예요. 그러니 사탄이 우리를 지배하는 것은 뭐 여러 가지 가지고 우리를 지배하지는 않아요. 우리에게 가장 연약한 부분이 무엇인가? 사탄은 그거 한 개만 가지고라도 우리를 완전히 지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발람에게는 이 탐욕의 정신이 예? 약한 거였습니다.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거에 가장 약할까요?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자기의 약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약한 부분을 가지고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저는 이게 약합니다. 하나님 앞에 고백을 해야 돼요. 솔직하게 고백을 해야 돼요. 저는 이 부분에 너무 약합니다 라고 고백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만이 하나님께서 그거를 도우실 수가 있어요. 어떤 사람은 재물에 약하고, 어떤 사람은 명예에 약하고, 어떤 사람은 또 다른 것에 약하고, 다, 다 다르잖아요. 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하나님께서 이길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십시다. 아멘. 자, 그리하여 많은 사람들은 엄격한 성실의 길에서 벗어나도록 유혹을 받는다. 한 번의 그릇된 발걸음은 그 다음의 발걸음을 더욱 쉽게 만들고 더욱더 외람된 일을 행하게 한다. 탐욕의 지배를 받고 권세욕에 빠져들게 될 때는 가장 무서운 일들을 감행하게 될 것이다. 이제 거기에 발을 다 디뎌놓는 순간 그는 어떤 무서운 일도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자들은 스스로 사단의 올무를 빠지는 자들이며 그들은 좀처럼 그곳에서 빠져나올 수 없다. 사자들은, 사자들은 발락과 선지자가 그들과 동행하기를 거절한 사실을 보고하면서 하나님이 그를 금하신 일을 고하지 않았다.
이 왕은 발람이 자기 말을 안 들은 것을 이상하게 여기고 에, 뇌물, 에? 이것이 좀 약했다 그렇게 판단하고 더 높은 사람들과 더 많은 금은 보화를 가지고 발람에게 찾아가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말하죠. 내가 그대를 크게 높여서 존귀하게 하고 그대가 내게 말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내 다 들어주겠다. 이 엄청난 이 조건을 지금 이 발락은 발람에게 제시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만 해줘라. 그건 뭐 힘든 거 아니잖아요. 뭐 가서 칼 들고 싸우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몇 마디 해주면 되잖아. 이스라엘이여 망할지어다. <laughs> 뭐 이스라엘이여 뭐 가다가 돌뿌리에 걸려가지고 넘어질지어다. 그런 말만 해주면 힘 안 들잖아, 그죠? 자, 두 번째 사신들이 이 발람을 찾아와가지고 말했는데 여기 파란 글씨 같이 읽어봅시다. 그러나 시작. 그러나 마음속으로는 왕의 요구에 응하고 싶어 했다. 아, 이 발람의 마음은 막 미칠 것 같은 거예요. 내 마음은 지금 빨리 가서 발락 왕의 요구에 응하고 싶은 거야. 그런데 지금 하나님이 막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응하지를 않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사신들에게 제발 하룻밤 좀 묵어달라고, 내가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내가 물어보겠다고. 그 계속 하나님 앞에 물어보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안 된다고 하는데. 그래서 발람은 이렇게 말해요. 그는 마치 전능하신 하나님이 인간처럼 설득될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였다. 내가 계속 하나님께 말하면 하나님이 설득당하실 수 있다. 그렇게 판단하고 하나님을 설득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설득하시는 분이 아니잖아요. 그죠? 네. 우리가 하나님을 설득하는 분이 아니에요. 발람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고 노력하지 않고 오히려 자신의 길을 선택한 후에 여호와의 재가를 얻으려고 애를 썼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우리의 어떤 일들을 행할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하면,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라고 응답을 주시는데 내 마음은 자꾸 이렇게 하고 싶으니까 계속 여기를 거절하고 이렇게 가려고 하는 내 마음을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우리도 그런 경험들 많이 해봤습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해보셨습니까? 하나님의 뜻하고는 상관이 없어. 뭐하고 상관이 있는 거예요? 내 뜻에 그냥 맞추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지금 발람이 그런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도 혹시 그런 일이 있다고 하면 우리가 발람을 생각하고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겠다 꼭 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여기 이 말씀이 뭐냐? 그러나 이러한 증거들이 그들의 욕망과 기호에 반대되는 까닭에 그들은 흔히 그것들을 제쳐두고 그들의 의무가 무엇인지 알기 위하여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다고 생각한다. 내 뜻과 내 의무를, 내 원하는 바를 하나님이 나에게 맞춰주시도록 그렇게 하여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기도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표면상으로는 그들은 크게 양심적인 것처럼 빛을 구하기 위하여 오래 열렬히 기도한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않으실 것이다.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들에게 자신의 욕망을 따르도록 허락하시고 그 결과를 당하게 하신다. 그래서 자기의 뜻대로 자꾸 가려고 그렇게 기도하고 하면 하나님께서는 알았어, 그래, 네 마음대로 해. 그렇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 그래, 그러면 네 마음대로 해. 그러나 그 결과는 누가 당하게 하신다? 음, 네가 그냥 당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걸 원치 않으신데 네가 굳이 그렇게 가기를 원한다고 하면 할 수 없이 그냥 그렇게 가라. 하나님은 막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결과는 네가 당해라, 그 말인 것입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시작. 우리의 의무를 분명히 알면서도 그것을 행치 않을 핑계를 찾기 위하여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해 보겠다고 생각지 말 것이다. 아주 중요한 거죠. 우리의 의무를 분명히 알면서도 그것을 행치 않을 핑계를 찾는다고. 우리의 삶이 그래요. 이 죄인된 하나님은 우리가 그것을 하기를 원하시는데 그거를 하기를 원치를 않아. 그래가지고 우리는 계속 거기에 대한 핑계를 찾아서 기도해보고 그렇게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발람이 그런 것입니다. 여기 더 중요한 것은 모압 사람들, 그들이 정말 하나님을 배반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타락하게 했던 그 사람들이었는데, 자, 모압인들은 타락한 우상 숭배자였으나 저희가 받은 빛에 의하면 그들의 죄는 하나님 보시기에 발람의 죄만큼 크지 않았다. 모압 사람들이 우상 숭배하는 그 죄보다도 누구의 죄가 더 컸다고요? 발람의 죄가 더 컸다. 엄청난 일이죠. 엄청난 일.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그런 고로 그는 자기가 원하는 대로 말할 허락을 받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실 기별을 전해야 하였다. 내가 네게 이르는 말만 준행할지니라고 하나님께 명하셨다. 발람은 모압에서 온 사자들이 아침에 그를 부르러 오면 그들과 함께 가도 좋다는 허락을 받았다. 하나님이 허락해 준 이유는 뭐예요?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저주하라고 보낸 게 결코 아니라 그런 말은 하지 말고 가라, 그 말을 했는데 이 발람은 아침에 그들을 사신들을 따라갑니다. 다음 시간에 발람을 따라가면서 일어나는 그 사건에 대하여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야고보서 일 장 육 절에서 팔 절에 있는 맨 밑에 있는 말씀 보십시다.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발람의 마음은 뭐가 있어요? 하나님을 섬긴 마음과 세상을 향한 탐욕의 마음, 그 두 마음이 그 속에 가득 차 있음으로 말미암아서 그는 오히려 그 세상에 탐욕된 마음 때문에 그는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은 그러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발람의 교훈, 요한계시록에 또 나오는 니골라당의 교훈, 이것은 같은 것이다. 이것은 뭐냐? 세상과 타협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순종하는 일에 등한히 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로부터 떠나게 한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백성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고 순종하는 것에 등한히 하고 세상과 타협하게 살면 이 발람과 같은 일이 일어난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 발람의 죄는 모압의 백성들의 죄보다도 훨씬 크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모압 백성들의 죄가 아니에요. 그들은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그러한 우상 숭배를 하지만, 그러나 오늘 여러분과 저는 발람처럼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자로 있으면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에 순종하지 않고 세상과 타협하고 그렇게 산다고 하면 우리는 이 모압 사람들의 죄보다도 훨씬 큰 죄를 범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하고 더 하나님의 말씀과 계명에 순종하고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말씀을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이 발람의 죄가 무엇인지 그 꾀가 무엇인지를 저희들로 하여금 또 알게 하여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저희들 발람의 죄에 동참하는 자들이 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소리에게 함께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가 넘어져서 다리가 불편하지만 하나님 그에게 힘과 은혜를 내려주시고 또 치료하시는 하나님의 큰 능력이 그 딸에게 함께해 주셔서 속히 잘 회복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오며, 그렇게 병중에 있지만 그로 인하여 학업에나 또 다른 것에 어떤 어려움이나 지장이 생기지 아니하도록 어린 딸을 하나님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김정숙 성도에게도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그가 항암 치료에 어려움과 고통을 당하고 있사오니 그 딸을 굽어 살펴주셔서 그 병중에서 속히 잘 쾌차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신 이 거룩한 안식일이 우리 모두에게 치료와 회복의 안식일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